안녕하세요. 지식저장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경제 일간지 한국경제신문이 실시한 대학법인 대상평가에서 서울시내 26개 사립종합대학을 운영하는 26개 사학법인의 순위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공교롭게도 서대문구에 위치한 두 대학이 1위와 꼴찌를 차지했습니다. 서울시내에서 26위이자 전국 82위를 차지한 사학법인은 학교법인 명지학원으로 명지대학교와 명지전문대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명지학원의 법인 재정 건전성은 1.85점의 점수를 받았으며 대학 재정 건전성은 9.33점, 지속가능성 13.92점 등 모두 25.1점의 총점을 받아 전국 82위, 서울 26위에 올랐습니다. 전국 79위이자 서울 25위에 오른 사학법인은 동덕여자대학교를 운영하는 학교법인 동덕학원으로 법인 재정건전성 3.58점, 대학 재정건전성 11.06점, 지속가능성 12.17점 등 모두 26.8점의 대학법인 평가 총점을 받으면서 서울에서는 두 번째로 순위가 낮았습니다. 서울 24위이자 전국 73위를 차지한 사학법인은 상명대학교를 운영하는 학교법인 상명학원으로 법인 재정건전성 3.8점, 대학 재정건전성 9.15점, 지속가능성 16.09점 등 2025 INUE 한경대학법인 평가 29.04점의 점수를 획득하였습니다. 이어서 서울 23위이자 전국 70위를 차지한 사학법인은 광운대학교를 운영하고 있는 학교법인 광운학원으로 법인 재정건전성 4.41점, 대학 재정건전성 9.01점, 지속가능성 16.37점 등 2025 INUE 한경대학법인 평가 29.8점을 획득하며 전국 70위, 서울시내 23위에 올랐습니다. 전국 65위이자 서울시내 22위는 한성대학교를 운영하는 학교법인 한성학원으로 법인 재정건전성 4.82점, 대학 재정건전성 10.76점, 지속가능성 20.12점 등 2025 INUE 한경대학법인 평가 35.7점을 획득하며 서울시내에서 22위를 차지했습니다. 전국 56위이자 서울시내 21위를 차지한 학교법인은 국민대학교를 운영하는 국민학원으로 법인의 재정건전성은 12.05점이었고 대학의 재정건전성은 9.01점, 지속가능성은 16.79점의 점수를 획득하며 총점 37.85점으로 서울시내 21위를 차지했습니다. 과거 쌍용그룹 계열의 법인입니다. 서울시내 22겸 전국 53위에 오른 대학법인은 서경대학교를 운영하고 있는 학교법인 서경대학원으로 법인의 재정건전성은 8.35점이었고 대학의 재정건전성은 11.09점, 지속가능성 18.78점 등 모두 38.21점의 점수를 획득하며 전국 53위, 서울 20위에 올랐습니다. 서울에서 19번째 순위를 차지했으며 전국에서는 정확히 50위를 차지한 학교법인은 성신여대를 운영하는 성신학원으로 법인의 재정건전성이 2.45점으로 낮았습니다만 대학 재정건전성 9.57점 그리고 지속가능성이 26.77점으로 높아서 38.79점의 대학법인 평가 총점을 획득하며 서울에서 19번째 순위를 지켰습니다. 서울 18위이자 전국 45위는 숭실대학교, 숭실사이버대학교를 운영하는 학교법인 숭실학원으로 재정건전성 6.11점, 대학 재정건전성 8.92점, 지속가능성 24.96점 등 2025 한경대학법인 평가 점수 39.99점을 획득하여 40점에 0.01점 차이로 미치지 못하였습니다. 전국 43위이자 서울 17위는 홍익대학교를 운영하는 학교법인 홍익학원으로 법인의 재정건전성은 9.83점, 대학의 재정건전성은 10.07점, 지속가능성에서 20.29점을 획득하면서 한경대학법인 평가 40.19점으로 서울시내 17위, 전국 43위의 자리를 차지하였습니다. 서울시내 16위이자 전국 41위는 서울여자대학교를 운영하는 학교법인 정의학원입니다. 법인의 재정건전성은 5.39점이었으며 대학의 재정건전성은 10.98점, 지속가능성 23.92점 등 2025 INUE 한경대학법인 평가 40.29점을 획득하면서 전국 41위이자 서울 16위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전국 37위이자 서울 15위에 오른 대학법인은 세종대학교, 세종사이버대학교를 경영하는 학교법인 대영학원으로 법인의 재정건전성 6.8점, 법인과 대학의 재정건전성 8.55점, 지속가능성 26.41점 등 모두 41.76점의 대학법인 평가 총점을 획득하며 서울 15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서울 14위이자 전국 32위를 차지한 대학은 예수회에서 경영하고 있는 서강대학교였습니다. 학교법인 서강대학교의 재정건전성은 6.07점이었고 대학의 재정건전성은 9.21점, 그리고 지속가능성에서 27.15점의 점수를 받으며 모두 42.43점의 대학법인 평가 총점을 획득하였습니다. 서울 13위이자 전국 28위는 두산그룹에서 후원하고 있는 학교법인 중앙대학교였습니다. 법인의 재정건전성은 13.22점이었으며 대학의 재정건전성은 10.24점이었으나 지속가능성이 19.15점으로 다소 낮게 나타났습니다. 중앙대학교의 대학법인 평가 점수는 42.61점이었습니다. 이어서 전국 27위이자 서울시내 12위는 한국외국어대학교를 경영하고 있는 학교법인 동원육영회였습니다. 사이버대학교도 경영하고 있으며 법인의 재정건전성은 8.93점, 대학의 재정건전성은 10.18점, 지속가능성 24.51점 등 모두 43.61점의 대학법인 평가 총점을 획득하였습니다. 서울 11위이자 전국 21위는 서울특별시 용산구에 위치한 숙명여자대학교를 운영하는 학교법인 숙명학원으로 법인의 재정건전성은 6.14점이었으며 대학의 재정건전성은 10.51점, 그리고 지속가능성이 29.53점으로 높게 나타났으며 2025 한경대학법인 평가 총점은 46.19점이었습니다.
이어서 전국 22위이자 서울시내 10위를 차지한 학교법인 건국대학교는 역시 건국대학교를 운영하고 있는 학교법인입니다. 법인의 재정건전성은 11.45점이었으며 대학의 재정건전성은 13.73점, 지속가능성 21.32점으로 2025 INUE 한경대학법인평가 46.5점을 획득하였습니다. 서울시내 9위이자 전국 19위는 제7일 안식일교회에서 운영하고 있는 학교법인 삼육학원으로 삼육두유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삼육대학교와 삼육보건대학교를 운영하는 이 학교법인의 재정건전성은 11.45점이었으며 대학의 재정건전성은 13.73점, 지속가능성 21.32점 등 모두 46.5점의 총점을 획득하였습니다. 이어서 전국 15위이자 서울시내 8위를 차지한 학교법인은 경희대학교, 경희사이버대학교를 경영하는 학교법인 경희학원으로 운영대학은 경희대학교라고 되어 있으며 법인의 재정건전성은 13.24점, 대학의 재정건전성은 10.09점, 지속가능성 25.33점 등 모두 48.67점의 대학법인 평가 점수를 획득하여 서울 8위에 올랐습니다. 서울 7위이자 전국 12위를 차지한 학교법인은 한양대학교, 한양여자대학교, 한양사이버대학교 등을 경영하는 학교법인 한양학원으로 법인의 재정건전성은 14.27점이었으며 대학의 재정건전성은 11.25점, 지속가능성 25.35점 등 모두 50.87점의 대학법인 평가 점수를 획득하여 50점을 넘겼습니다. 서울 6위이자 전국 11위는 대한불교 조계종에서 경영하고 있는 학교법인 동국대학교였습니다. 동국대학교를 경영하고 있는 이 학교법인의 재정건전성은 13.92점이었으며 대학의 재정건전성은 11.2점, 지속가능성은 26.48점 등 모두 51.59점의 대학법인 평가 총점을 획득하며 서울 6위, 전국 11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서울 5위이자 전국 10위 그리고 의대가 없는 대학 가운데서는 가장 높은 점수를 보인 대학은 학교법인 덕성학원이었습니다. 덕성학원의 법인 재정건전성은 19.65점이었으며 대학의 재정건전성은 13.5점, 그리고 지속가능성에서 20.79점의 점수를 획득하며 덕성학원의 대학법인 평가 점수는 53.95점이었습니다. 전국 5위이자 서울 4위를 차지한 학교법인은 고려대학교, 고려사이버대학교, 중앙고등학교 등을 운영하고 있는 학교법인 고려중앙학원으로 법인의 재정건전성 15.31점, 대학의 재정건전성 15.67점, 그리고 지속가능성 32.15점 등 모두 63.13점의 대학법인 평가 점수를 획득하였습니다. 전국 4위이자 서울 3위는 학교법인 이화학당으로 이화여자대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법인의 재정건전성 면에서는 15.06점의 점수를 받았으며 대학의 재정건전성에서는 13.67점, 마지막으로 지속가능성에서 34.78점의 높은 점수를 획득하며 이화학당의 대학법인 평가 점수는 63.51점으로 나타났습니다.
전국 2위이자 서울 2위는 서울특별시 종로구의 대학 본부를 둔 성균관대학교를 운영하는 학교법인 성균관대학으로 삼성그룹이 후원하고 있습니다. 법인의 재정건전성 21.38점, 대학의 재정건전성 16.39점, 마지막으로 지속가능성 36.56점의 높은 점수를 획득해 성균관대학의 대학법인 평가 점수는 74.32점이었습니다. 서울 1위이자 전국 1위는 학교법인 연세대학교로 연세 유업과 세브란스 병원 그리고 세브란스 빌딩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연세대학교를 운영하는 이 학교법인의 재정건전성은 28.33점이었으며 대학의 재정건전성은 16.33점, 지속가능성 34.24점 등 모두 78.9점의 대학법인 평가 점수를 획득하며 대한민국 1위에 올랐습니다. 지금까지 2025 INUE 한국경제대학법인평가의 서울시내 사학법인 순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지식저장소였습니다.